간단하게 햄버거 한 개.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햄버거 한 개.
잠깐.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햄버거 한 개.
으악. 참 간단하다.
나 이거 한번 유튜브에.
끝? 시작.
이거는요, 강교영이고요. 이 뒤에는 의자고요. 그리고 여거 컵라면이고 이게 공부하는 책이고 이게 책상이고 여기가 공부방이에요.
오케이.
강교영의 1인 공부방.
규영이를 사랑합니까?
안, 네? 아니요, 그냥 단지 친구뿐이에요. 게임 친구뿐.
게임 친구야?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규영이의 방입니다.
도비!
그냥 두비야?
네.
자, 요거는 옷의 주름인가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돌려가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이쪽은 지붕이고, 이쪽은 창문,
창문,
이것도 지붕,
지붕.
그다음에 이쪽은 지붕인데,
지붕이에요?
무늬가 있어요.
무늬가 있는 지붕. 물고기 무늬 같네. 물고기 비늘.
뒤에도 창문이.
네, 좋습니다. 설명해 줄 거야? 설명해 주세요.
네? 피카츄 백만 주세요.
요건 뭐야?
네?
이건 뭐야?
여기다가 이거 느낌표 해주시지.
해봐. 전기 찌리릭 해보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 방이에요?
그냥 여자의 방이에요.
누구야? 이름 없는 친구야?
어.
채림이 방 아니야?
아니에요. 제 방이 이렇게 텅텅 비어있지가 않아요.
그래. 네, 좋습니다.
아, 맞다. 라일리.
자고 있는 친구 방이에요. 네, 시작.
네, 저게 냉장고고요. 저거 요건 침대고요. 요거 컴퓨터고요. 의자고요. 강아지 방입니다.
와, 여기는 누구 방인가요?
하우스예요.
우진이 방이야?
예, 아니요?
그냥 집이야?
네.
오, 좋습니다. 완전 건축물이네.
오빠 드세요.
건축가 해도 되겠다.
드시라고요.
네, 좋을 수 있어?
네, 이거는 68이고요. 이건 에이리언이에요.
에일리언이야? 설명 좀 해주세요.
SCP 뭐예요? SCP 예전에 봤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나도 몰라요.
오케이, SCP 이름 모르겠어요.
그러면 번호는 뭐예요? SCP-010인가? 몰라요. SCP-076으로 해요, 그냥.
설명해 볼 수 있어요?
네, 지금 이거 귀엽게 안 만들려고 했는데 귀여워져가지고 그냥 이거 싸우고 있어요.
어.
그래서 싸우고 있는데 여기 군인들이 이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자, 고질라인가요? 공룡이랑 싸우고 있는 모습이에요?
공룡일걸요 아마도.
오케이.
여기 한쪽 있어요, 한쪽 거. 여기 이제 어떤 군인이 자고 있는데 이거 계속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계속 자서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김밥이에요.
이게 가장 잘 된 김밥이에요.
네, 좋습니다. 김밥. 네, 좋습니다.
지는 이거 다예요. 요거는 참치김밥이고, 요거는 그냥 김밥이고, 이거 하이클래스에 올려주세요. 요거는 그냥 먹는 김밥이고, 요건 야채김밥이고, 참치김밥, 이제 못 먹는 김밥, 쓰레기 김밥.
오케이, 좋습니다.
거의 죄다 쓰레기.
할 수 있어?
그냥
불 끄는 모습을 그렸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정말 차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네. 네, 좋습니다.
선생님 이거. 이거는요. 이거는 그 뭐냐, 정신 나간 이우진 광대고요. 그리고 여기 바탕은요, 이유진의 정신 나간 광대의 보스전이 있는 보스존이에요.
오케이, 좋습니다. 라면 먹방입니다.
라면,
네, 좋습니다.
김밥,
네, 좋아요.
김밥도 먹으세요. 야, 핫바 있어야 돼, 핫바. 김밥 아무거나 먹어봐. 그래, 그거. 야, 그거 쓰레기 김밥이야.
자, 됐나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화장실에 갔다 와가지고 바지에 휴지가 낀 거예요.
<laughs> 아, 이게 왜 이렇게 기나 했더니, 자, 휴지 한번 이렇게 손으로 들어봐. 이게 다 두루마리 휴지야? 와, 재밌다. 네, 좋습니다. 이거 나윤이 아니야? 나윤이지? 나윤이가 이렇게 한 적 있지? 오케이. 설명 좀 해주세요.
먼저 이건 육개장이고요.
와, 진짜 같다.
이렇게 까면은 이 계란이랑 파랑 라면이 들어있는데 닫으면 또 없어져요.
어, 와, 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컵라면 맛있겠다. 재밌네.
뜯어지네.
어, 어.
다 먹으면.
아, 이게 또 제맛이지, 그지?
못 담아요, 다 근데.
오케이.
컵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후루룩 먹는 거야?
좋습니다.
심지어 이응이 남아있어. 이거는
지수의 보물상자도 있고, 와, 정말 그대로 재현했네. 좋습니다. 서랍에 뭐가 있나요? 서랍에 아무것도 없어. 볼까? 오케이, 서랍은 아직 없고. 귀여운 책상을 만들었네요. 좋습니다. 자, 설명해주세요.
아, 싫은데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꺼보세요.
자, 얘기 좀 해줘.
싫어요. 사진 찍을래요. 아, 제발
자, 여기 지붕이 위에 굴뚝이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네. 좋습니다. 누구 집인가요?
몰라요.
누구예요?
몰라요. 얘 누군지 몰라요. 막 그렸어요. 누군지 몰라요.
그래. 네, 좋습니다. 예쁜 집이네. 숲속에 있을 것 같아요.
숲속을 파괴.